자, 오랜만에 영화 다시 보기입니다. 또 왜 이래? 글자를 어떻게 쓰면 좋을까? 보헤미안 랩소디 지금 상영하고 있는 영화고, 감독 이름은 브라이언 싱어. 브라이언 싱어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자, 현재 상영 중입니다. 상영 중이고 줄거리부터 일단 읽어보죠. 나는 스타가 되지 않을 것이다. 전설이 될 것이다. 공항에서 수화물 노동자로 일하며 음, 음악의 꿈을 키우던 이민자 출신의 아웃사이더 파룩 버사랏. 보컬을 구하던 로컬 밴드에 들어가게 되면서 프레디 머큐리라는 이름으로 밴드 퀸을 이끌게 된다. 시대를 앞서가는 독창적인 음악과 화려한 퍼포먼스로 관중들을 사로잡으며 성장하던 퀸은 라디오와 방송에서 외면을 받을 것이라는 음반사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무려 육 분 동안 이어지는 실험적인 곡 보헤미안 랩소디로 성공을 거두며 월드스타 반열에 오른다. 그러나 독보적인 존재감을 뿜어내던 프레디 머큐리라는, 프레디 머큐리는 솔로 데뷔라는 유혹에 흔들리게 되고 결국 오랜 시간 함께 해왔던 멤버들과 결별을 선언하게 되는데, 점점점 세상에서 소외된 아웃사이더에서 전설의 록밴드 퀸이 되기까지 우리가 몰랐던 그들의 진짜 이야기가 시작된다. 우리가 몰랐던 그들의 진짜 이야기가 시작된다. 이런 이따위 문구는 좀 안 붙였으면 좋겠다. 어, 감독은 브라이언 싱어라는 사람이고요. 엑스맨 찍었던 사람이구나. 하우스. 아, 내가 하우스라는 드라마를 되게 좋아하는데 하우스를 찍었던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군요. 엑스맨 아니면 슈퍼맨 리턴즈 이런 것도 찍었고, 아무튼 요, 여기서도 이제 네, 감독을 했던 모양입니다. 유명한 사람인가 보네. 난 잘 몰랐는데. 그 아무튼 브라이언 싱어고, 그 다음에 가장 주연, 가장 중요한 사람이죠. 이제 프레디 머큐리 역으로는 라미 알렉이란, 라미 말렉이란 사람이 있었었, 그러니까 그 연기를 했는데, 근데 원본 프레디 머큐리, 그러니까 원래 이제 프레디 머큐리보다는 사실 못생겼습니다. 영화 보면 아마 그 아실 겁니다. 영화 보고 나중에 프레디 머큐리 사진 찾아보시면 아마 진짜 프레디 머큐리가 훨씬 잘생겼구나, 아마 그렇게 생각이 드실 겁니다.
아무튼 요 분은 난 잘 모르겠네. 내가 무식해서 그런가? 그, 어, 일단 영화를 아까 이제 저기 어디야 율하에 있는 롯데신화에서 보고 왔는데, 스포일러라고 한다 그러면 뭐 프레디 머큐리가 죽습니다. 에이즈로 죽고 뭐 그게 예, 가장 큰 스포일러가 아닐까 싶고, 나머지는 뭐 스포일러랄 것도 없습니다. 그냥 그 퀸이 그 퀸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그게 성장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프레디 머큐리가 죽기 직전에 했던 콘서트였던 그 뭐죠? 그 무슨 콘서트더라? 아무튼 그 구호, 구호 콘서트, 아프리카의 빈민들을, 가난한 아이들을 위한 콘서트까지 하면서 이제 그렇게 영화가 사실 끝나게 됐는데, 그 과정을 쭉 보여줍니다. 일단은 어 제가 느낀 거는, 보면서 느낀 거는 촬영 기법이나 이런 게 좀 많이 세련됐다고 좀 많이 느꼈습니다. 어, 시간 순대로 사건들을 쭉 보여주고, 시간 순대로 사건들을 쭉 보여주고 하는데, 우리가 왜 아는 드라마에서, 우리 드라마도 사실 시간 순대로 보여주잖아요. 드라마, 일반 티비 드라마도. 근데 그런 드라마적 기법보다는, 어, 봄씨 안녕? 이게, 어, 사건들 여기저기 좀, 어, 잘라가지고 전환, 장면 전환이 되게 되게 빠르면서 아무튼 좀 혼란스럽게, 어떤 의미에서는 좀 혼란스럽게 보여주는데, 근데 그게 사실 좀 예전에 제가 그 누에 치던 방이라는 영화를 보면서 되게 많이 혹평을 했었거든요. 이것저것 막 사건들의 토막들을 보여주는데 그걸 사실 사람들이 알아듣기가 너무 힘들었다. 난 아직 영화를 다 보고 나서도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라고 좀 제가 많이 욕을 했었었는데, 이 영화는 그런 비슷한 기법을 사용하는 것 같은데 사실은 내용이 이해되지 않거나 하는 거는 거의 없을 정도로 그렇게 매끄럽게 잘 흘러갑니다. 그리고, 어, 특히 이제 요 세련된 기법이라는 게 카메라 찍거나 그런 게 되게 세련됐다고 난 느꼈던 게, 특히 이제 노래 부를 때 있잖아요. 콘서트 하거나 그런 장면일 때 영화에서 보여주는 게 정말 저는 되게 탁월하다고 많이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콘서트에 잘 어울리게, 그리고 그걸 잘 사람들 느낄 수 있게 그렇게 잘 보여줬다는 게 난 되게 좋았고, 다만 딱 하나의 흠을 잡자면 각본이 좀 진부합니다. 이게 예를 들면 뭐 아무것도 없다가 아무것도 없다 박해받는, 그러니까 그 천덕꾸러기인 주인공이, 천덕꾸러기인 이제 프레디 머큐리가 성장하고 그리고 뭐 나락에 빠지기도 했다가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개과천선에 다시 돌아온다, 뭐 그런 이야기가 줄거리인데, 사실 그게 뭐 프레디 머큐리의 진짜 인생이 그랬다면은 저는 할 말이 없긴 하지만은, 그래도 그걸 만약에 영화로 각색해서 사람들한테 보여준다 그러면 저는 좀 더, 어, 갈등이 해소되는 거를, 갈등, 그러니까 프레디 머큐리와 자기 옛날 여자친구와의 갈등, 그리고 자기 가족들과의 갈등, 아니면 세상과의 갈등, 아니면 게이들과의 갈등, 예를 들면 요런 거 있잖아요. 요런 것들이 해소되는 거를 좀 더, 조금 더 이제 세련되게 보여줄 수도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그게 좀 많이 진부합니다. 그냥 갑자기 이제 신의 뜻처럼, 신의 뜻처럼 안녕하세요. 신의 뜻처럼 갑자기 이제 모든 갈등들이 한꺼번에 해소되면서, 예, 프레디 머큐리가 해소된, 그, 개과천선하는 순간 모든 갈등이 해소되면서 이제 사람들의 관계가 모두 다 좋아져 버립니다. 아무튼 그런, 그런 각본, 그런 이제 줄거리상의 문제를 제외하고는 난 되게 재밌게 봤었었는데, 뭐 일단 그건 이제 영화 촬영 기법이나 그런 거에 대한 얘기였고요. 줄거리에 대한 얘기였고, 또 느낀 점이 있었다면은, 또, 또 느낀 점이 있었다면은, 어, 뭐라 그럴까. 프레디 머큐리가 뭐 실제로 난 게이였는지 잘 몰라요. 나는 왜냐하면 락에 대해서 잘 관심이, 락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거든요. 저는 락에 대해서 잘 몰라요. 저는 이제 힙합도 잘 모르고요. 발라드 같은 건 잘 모르고, 아무튼 음악에 대해서는 정말 저 혼자만 좋아하는 그런 장르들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유행했던 락에 대해서는 더더욱 더 잘 몰라요. 제가 구십 년생이거든요. 제가 구십 년생이니까 프레디 머큐리가 이제 활동했을 시기보다는 조금 뒤에 제가 살았단 말이에요. 조금 뒤에 제가 태어났단 말이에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그때 그 음악이나 아니면 그때 유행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데, 음악 유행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데, 아마 프레디 머큐리의 편, 팬이라면, 퀸의 팬이라면 아마 뭐 영화 처음부터 끝까지 질질 짜면서 볼 수 있을 정도로 어, 그 퀸 짱짱 요렇게 이제 요약해 놓은 그런 영화라고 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 팬들이 보시면 되게 좋을 겁니다. 제가 비꼬는 게 아니라, 비꼬고 싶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마 팬들이 보면 정말로 이제 감동적인, 감동적으로 이제 울컥하는 장면들이 많을, 울컥하는 이제 그런 장면들이 많이 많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되게 만족스럽게 보실 수 있을 거고, 다만 저처럼, 저처럼 이제 락에 대해 잘 모르시거나 아니면 퀸에 대해서 잘 모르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보시면은 그냥 이제 평범한 영화처럼 평범한 그냥, 그러니까 락이나 아니면 프레디 머큐리나 퀸 같은 소재를 제외하고 본다면은 이야기 플롯은 되게 이제 평범하기 때문에 그냥 평범하게 이제 감동적이다, 감동적인 영화를 보고 왔다라고 아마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조금 의아했던, 조금 이제 좀 긴가민가 했던 것들 중에 하나가, 요즘 이제 성소수자나 뭐 그런 문제들이 좀 많이 사람들한테 만연해 있잖아요. 갈등들이 막 일부러 누군가 부추기고 그런 느낌도 있고 그런데, 프레디 머큐리, 프레디 머큐리가 이제 게이라는 소재를 가지고 영화를 풀어나가는데, 영화를 이제 갈등도 생기고 그다음에 그거에 해, 그게 해소되기도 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어, 그 뭐라 그럴까, 성소수자 자체에 대한 어떤 초, 초, 그 자체에 초점을 맞춘 그런 퀴어 영화 같은 건 아니에요. 요즘에 쏟아져 나온 퀴어 영화, 퀴어 영화 같은 그런 이상한 영화들은 아니고, 저는 이제 그게 되게 싫, 싫거든요. 이상한 영화들은 아니고 충분히 이제 그게 불만하고 그런데, 그게 나는 좀 내가 잘 모르니까 프레디 머큐리의 실제 삶과는 이게 연관이 있는 건지, 잘 맞아 들어가는 그 줄, 그 줄거리가 이제 실제 삶과 잘 부합하는 건지 그렇지 않은 건지 좀 많이 의문이 갔었습니다. 일부러 이제 그 부분을 부각시켰던 건지 아니면은 그 사람이 진짜로 게이였기 때문에 그 문제, 아직 이제 칠십, 팔십 년대면은 그 게이라는 문제가 사람들한테 좀 지금은 훨씬 가볍게 다가오지만은 그때는 전혀 그렇지 못한 시절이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진짜로 이제 사람들하고 그다음 프레디 머큐리 사이에 그런 갈등 관계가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그게 진짜였다면, 역사적 사실에 부합하는 거였다면 아마 그 영화는 괜찮은 영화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이거 무료로 보여주는 그런 거 아닌데 뭐 영화를 언제 보여줘요? 이거 그냥 리뷰하는 거예요, 리뷰. 미안합니다. 내가 제목을 다시 보기라고 해서 여러분이 많이 속으신 것 같은데 그냥 제 리뷰 재생 목록 제목이 영화 다시 보기입니다. 죄송합니다. 빨리 나가요. 영화 가서, 영화관 가서 보세요. 자, 아무튼 그래서 역사적 사실하고 부합하면은 저는 이제 그걸 잘 나름대로 잘 그려냈다. 너무 선정적이지도 않고 그리고 너무 좀 화제성 있게, 그러니까 너무 좀 뭐라 그러죠? 너무 왜 그 이야기 소재로만 가십거리로만 그렇게 풀어내지 않고 어, 어쨌건 이제 잘 담담하게 잘 보여줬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만약에 점수를 준다 그러면 칠 점에서 팔 점 사이, 예, 칠 점에서 팔 점 사이 정도면 적당하고 좋은 영화라고 생각을 하고, 확실히 이제 나쁘거나 아니면 진, 나쁘거나 그런 영화는 아니고, 소재가 사실 프레디 머큐리라서 그렇지, 어, 프레디 머큐리라서 훨씬 가산점을 많이 먹었고 그리고 줄만한 가치가 있다고 느끼는 거지, 만약에 소재가 프레디 머큐리가 아니라 소설 속에 막, 소설 속에서 막 그 새로 만들어진 그런 사람의 가상 이야기라거나 했으면 아마 그 전 아마 칠 점이 아니라 아마 육 점 정도의 이야기를 줬을 겁니다. 아무튼 볼만한 가치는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영화관에서 그 개봉한 지 한 한 달쯤 됐다고 하는데 여러분 가서 한번 보십시오. 아마 재밌을 겁니다. 어, 평론가들은, 평론가들은 대략 한 육 점에서 칠 점 정도를 줬어요. 근데 좀 많이 냉소적입니다. 싱어이기에 가능했을 머큐리와 그의 시간에 바치는 아름다운 현사. 예, 제, 제 사실 생각하고 되게 잘 맞는 평가가 이제 요 평가고, 위대한 뮤지션에게 바치는 위안의 송가라는 평가도 있는데 요것도 괜찮고요. 다만 이제 좀 많이 그 비꼬아서 평가를 해놓은 새끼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제 요거 시네 이십일에서 나온 건데, 부적응자도 소수자도 모두가 We are the champion라고 이렇게 평을 내린 새끼도 있고요. 그 다음에 Queen is the champion of the world라고 또 이걸 비꼬아서 예, 평가를 해놓은 새끼도 있습니다. 사실 근데 저는 이건 별로 타당한 평가라고 생각하진 않고 좀 가산점을 줘서 적어도 평균 이상 정도의 영화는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스토리라인이 진부한 게 가장 나쁘고요.
어, 제일 가장 큰 흠은, 정리하자면은 요 영화의 제일 가장 큰 흠은 스토리라인이 좀 진부하고 그리고 갈등, 갈등 해결 과정이 미흡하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가장 괜찮은 점은 이제 음악 영화, 음악을 소재로 한 영화인 만큼 음악인을 소재로 한 영화죠, 그죠? 가수를 소재로 영화, 한, 가수를 소재로 한 영화인 만큼 그 음악적인 것들을 담아내, 영화 속에 담아내는 데는 굉장히 탁월했다. 특히 이제 그 아까 얘기했던, 아까 얘기했던 그 아프리카 난민들을 위한, 아, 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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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뭐죠? 기아를 겪는 아프리카 어린이들을 위한 마지막 콘서트 장면들을 거의, 거의 이십 분 동안 쭉, 쭉 이제 보여줘요. 쭉 보여주는데 그 장면이, 예, 그 장면에서 이제 방금 말씀드린 그 음악적인 것들을 영화 속에 담아내는 그런 기법, 촬영 기법이나 그런 게 폭발했다고 할 정도로 아무튼 저는 잘 잡혔다고 생각을 하고, 아, 보시는 내내 아마 피가 끓, 끓는다라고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아마 꼭, 예, 음악에 관심 있고 그리고 락 특히 좋아하시고 머큐리는 잘 모르시더라도 아무튼 락 좋아하시고 음악 좋아하시면 노래 좋아하시면 한번 꼭 보시길 바라고 그렇게 추천드릴 만한 그런 영화라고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그래서 영화 다시 보기였고, 어, 오랜만에 한번 해봤는데 다음 영화는 아마 그 콰이강의 달이었나? 그걸로 아마 할 것 같아요. 그거 정현 씨가 옛날에 저한테 좀 해달라고 했었었는데 제가 한동안 영화 다시 보기는 안 했었거든요. 나중에 한번 그것도 다시 보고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제 방송 유튜브의 달마시안티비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영화에 대해서 혹시 뭐 얘기 나누시거나 아니면은 이거 리뷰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는 영화가 있으면 그 댓글이나 그런 걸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보고 가급적이면 해드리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